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씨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무엇을 할 거냐면 마인크래프트 악열 스크립트, 네, 마인크래프트 제가 또 악열 스크립트를 또 하나 가져왔어요. 피니님, 피니님 이 점 영 점 영 버전 피니님 악열 스크립트를 가지고 왔고요. 영 점 십오 점 육 버전이고요. 지금 어차피 제가 깔아놓고 어차피 변경 안 해서 카이조쿠님 걸로 되어 있긴 한데, 자, 어쨌든 오늘 신나는 노래 하나 틀고 네, 시작을 해볼게요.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서 지금 컴퓨터에 좀 인터넷 쳐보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적용부터 할게요. 어차피 좀 튕기니까 이것 좀 리무브하고 는 말하면 얼마나 외로웠어. 여기 보면 핀이 여기 있죠? 다시 들어가져요. 음. 아이고, texture pack이 왜 또 들어가니? 오, 동문으로 들었어. 아씨, 뭐야? 왜 이래? 됐고. 동문으로 들었어. 자, 모드 스크립트 달리서 얘부터 제거를 해주시고, 내장 메모리 달 여기 가서 그 소드 제이에스가 아니라 그냥 악열 제이에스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검색을 해보려고요. 피니 악마 악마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 사용법. 자, 됐고요. 일단은 제가 아는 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제대로 하고 일 벌려보자. 이 우주의 하고 있다.
일단 소리 좀 줄이고.
이가
밤하늘이 그 얼마나 외로웠어. 자, 얘는요, 이제 여기다가 한글로 써주시면 돼요. 얘는 제가 지금 어떻게 아는 게 고무하고 빛밖에 없거든요. 이씨, 왜 이래. 됐고. 오. 여기다가 한글로 고무 쳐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얘를 땅에 한번 내리치시면 돼요. 따로 허기할 필요 없이. 기어 세컨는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피니 알마이트 스크립트 사용법. 그리고 여기다가 또 다시 빛이라고 치면 되거든요.
빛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빛빛 열매가 나오죠? 얘도 먹어줄게요. 아이고, 얘가 이제 뭐였지? 얘가 이제 야탈 거울 이렇게 순간이동되고요. 일곱 가지 옷구슬, 어우 야 세죠? 이거 얘가 야마 아마테라스. 오, 저까지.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설명을 일단 좀 볼게요. 그리고 기, 피스톨은 얘가 훨씬 센 것 같아요. 피스톨, 피스톨은 얘가 훨씬. 게틀링 건은 얘도 이제 렉이 안 먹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의 피니님 걸 사용해야겠다는 느낌이 좀 들지만 그래도 카이조코님 것도 좋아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빛빛 열매. 빛빛 열매. 어, 뭐야, 뭐야, 뭐야. 얘가 이제 흑도오류, 흑도오류, 흑도오류. 여기다가 이제 흑도오류라 치면은 뭐가 나온다는데? 흑도오류, 흑도오류. 확인. 뭐 나온다는데? 흑도오류야, 흑도오류야. 이것들이 말이야.
정말 오랜만이야. 어떻게 지냈어? 나 똑같지 뭐. 그냥 열심히 일했어.
에?
넌 어때?
여기 보시면은 뭐야, 야탈 거울이랑 일곱 가지 옷구슬, 아마테라스하고 천, 천충 용검도 있다는데 왜 날 속였지?
그때 그 사람 계속 만나? 헤어졌구나. 미안. 괜한 얘기 반가워. 시간 진짜 빠르다. 벌써 여기까지 왔네. 우리 또 헤어져. 넌 하나 변함없이 여전히 예쁘네.
왜 없지? 그래, 어쨌든 계속해서 소개를 할게요.
들리는데
흑도 오류가 아니라 흑도 요루. 흑도 요루네요. 흑도 요루.
너 생각나로 피어나는 추억의 화원 색색 아련한 이야기 꽃웃음꽃 I want to tell you something.
흑도 요루. 아이고, 몇 개를 안 쳤네.
나 너 좋아했던 거 알아?
아씨.
And you said I know. 나 좀 취했나봐. 소리 신경 쓰지 말고 cheers 건배 오늘처럼.
흑도 요루. 됐다. 치시면은 뭐가 나온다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늘. 또 오류, 또 오류. 흑, 흑도, 유, 흑도, 흑도 요루. 그래, 흑, 도, 요, 루. 확인. 아, 이거 버전이 바뀌었대요. 그래서, 뭐야. 아이고, 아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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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버전이 바뀌었다니까. 없다, 없는 것 같네요. 배리어도. 얘는 고무하고 빛밖에 없나봐요, 여러분. 피니님 거는 어떻게 까는지만 알려드릴게요. 그래도 루피 팬들을 위해 저 같은.
그리고요, 제가 날짜 정해놓고요. 월수금 찍, 아, 월화수 찍잖아요. 그러면은 월요일은 게임, 화요일은 이제 장난감, 어, 화요일은 장난감, 수요일은, 수요일도, 수요일은, 수요일은 이제 그거, 그 얼굴 나오는 거 몰카 같은 거 있잖아요.
수에 너란 여자 한 마리의 기거 나를 포개지는 그림자 행복해 있는 손가락
막 먹방이나 몰카 그런 거 총집합한 거, 그런 거 해볼게요. 자, 어쨌든 먹방을 많이 할 것 같네요, 요즘. 제가 요즘 들어 키가 클려나봐요. 자꾸 뭐가 땡겨요. 어쨌든 아따따따따 아따따따따따 비스토르 비스토르. 자, 어쨌든 자, 요거는 꺼두고
이것만
일단 까는 법을 이제 적용법을 알려드려야죠. 그래야 이시죠. 일단은 네, 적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요런 걸 나가서
즐거웠어.
예.
반가웠어.
잘자 good night, you have sweet dream.
이런 널 말할 게 없어서
이게요, 여러분, 이씨, 이게요, 여러분, 일단은 모드를 먼저 삭제를 해주시고, 이게요, 여러분, 광고가 엄청 떠요.
이런 널
그것만은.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다시 좀 이런 거 틀지 말고 신나는 걸로 빵! 풍문으로 들었어. 자, 이런 거로 틀어놓고, 자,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치시냐면 마 마인크래프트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 이렇게 치시면은, 아, 영, 영 점, 영 점 십오 점 육까지 쳐줘야 돼요. 영 점 십오 점 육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 이렇게 치시면은 이제 보시면은 여기 쭉 내리다 보면 거의 카이조크님 걸 하시더라고요. 여기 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여기 두 번째 칸, 아니다, 피니라고 또 쳐주셔야 돼요. 피니. 여기다 띄우고 피니 치시면은, 아씨, 얘는 왜 자꾸 일로 가는 거야. 자, 여기 피니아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오 점 육 호환 멀티 호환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 이 점 영 점 영 공유 이렇게 해주시고 들어가셔서 들어가셔서 요런 거, 자, 여기 있죠. 이런 거 다 어 이거 자, 소드 제이에스 얘는 안 깔아주셔도 돼요. 저는 일단 깔았긴 하지만 안 깔아주셔도 되고요. 피니 영 점 십오 점 육 호환 악마열매 악마의 집하고 피니 영 점 십오 점 육 호환 악마열매 제이에스 얘만 깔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걔까지 깔아줘요. 소드까지. 아니다. 소드 들어가면 있지 않을까요? 바꿔볼까 한번? texture pack을? 아예 이게 모드 뭐 그, 그 그냥 스크립트 관리 있었지. 일단은 여러분, 저는 피니님 거 말고 카이조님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피니님 거는 별로인 것 같네요. 설명으로 봤을 땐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네, 소드, 소드를 가져올게요. 아이고 씨. 소드, 여기 있다. 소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시끄러워. 너 이제 가. 자, 이제 소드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My world. 꺼주셔서 흑도 요루였죠, 여러분? 흑도 요루. 근데 이게 소드로 해도 되나? 이게 좀 되지나? 빛하고 얘 고무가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살짝 고무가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뭐지? 그냥 뭔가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 씨. 아, 고무. 그죠? 그래, 얘는 아니라니까? 소드는 아니에요, 여러분. 소드 까시지 마세요. 그래서 열받지 말고. 아, 흑도 요루 한번 쳐봐야겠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흑도 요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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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뜨지만 없네. 자, 이게 버전이 바뀌었나봐요. 그러면은 일단 카이조코님 거로 다시 바꿔놓고, 그 뭐지? 사실적으로 피니님 거는 너무 안 좋아졌어요. 설명으로 보기에는 작년까지만, 작년에 제가 피니님 걸 썼거든요. 작년 거는 되게 좋았는데 피니님 것도 이제 꾸졌어. 자, 여러분, 그러면 일단은 네, 피니님 거는 추천을 그렇게 안 드리고 카이조쿠님 거는 제가 저번에 방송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뭐 못 찾겠다 하시는 분은 피니님께 쓰시기는 더 좋을 거예요. 네, 쓰시기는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쓰시기는 피니님께 훨씬 더 괜찮은데 피니님 건 지금 버전이 바뀌면서 피니님 건 지금 거, 버전이 바뀌면서 그게 됐어요. 네, 빛타, 빛하고 고무밖에 없어요. 빛도 그 칼 모양 있는 게 없어졌더라고요. 일단은 그래서 저는 카이조쿠님 거를 쓸 거고, 사실적으로 저는 네, 피니님을 사실 제가 작년까지만 썼을 때는, 제가 작년에 영 점 십사 점 몇 버전을 썼거든요. 그거 쓸 때는 피니님 거 되게 좋았는데 이제는 사라졌나봐요, 버전이.
자, 여러분 어쨌든 삼 점 영 점 영 버전이랑 이 점 영 점 영 버전이 있거든요. 착각하지 마세요. 삼 점 영 점 영 버전은 없어요, 여러분. 자, 그럼 여기서 방송 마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내일은 네, 써니호 드디어 제가 다 만들었어요. 타물성을 못 이기고 써니호를 제가 만들었는 다 만들었는데 그거 한 그거 보여주면서 써니호 구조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그거 내일 장난감 하고, 그리고 또 모레 아니다. 이게 지금 월요일 거 찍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내일 거 미리 찍는 거고 화요일날 딱 맞춰서 찍을게요. 어차피 편집하고 그러면은 걸리니까. 자, 화요일날 다시 찍을게요. 그러면 모레 봬요, 여러분. 화요일날 그거 찍고, 모, 내일 모레 그거 찍고, 글비 수요일날에 먹방 한번 해볼까? 아니, 수요일날은 그냥 랜덤으로 정해서 하는 걸로 할게요. 장난감이든 게임이든 하고 싶은 걸로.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바이바이.